안녕하세요. 전자매TV입니다. 예전에는 샐러드 하면 노맛이라고 생각했는데 맛있게 샐러드를 즐길 수 있는 프레시샐을 다녀왔습니다. 혼밥도 가능하고 포장도 가능해서 종종 오려고요. 배달 주문도 엄청 많더라고요. 샐러드부터 웜볼, 웜랩, 프레시랩, 베이글, 파니니까지 다양한 메뉴가 있었던 샐러드 맛집입니다. 베이컨 웜볼과 불고기 롤을 주문했어요. 메뉴는 주문하자마자 만들더라고요. 맨날 기름지고 살찌는 패스트푸드를 먹었던 저를 반성하며 앞으로는 한 끼를 먹더라도 건강하면서도 신선한 야채를 자주 먹어야겠어요. 키토가 들어간 메뉴도 있었는데 취향에 따라 고르면 됩니다. 프레시셀에서는 드레싱을 내 맘대로 고를 수 있었어요. 베이컨 웜볼 추천 소스는 스리라차 소스. 살짝 매콤하면서도 크리미한 느낌이라서 매일 먹어도 질리지 않는 맛이었습니다. 웜볼은 밥이 들어있어서 더 든든한 한 끼 메뉴인 것 같아요. 그리고 건대 매장에서는 캐모마일 차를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탄산음료나 액상 가당 음료보다는 더욱더 건강하게 마실 수 있는 차였습니다. 불고기 롤 소스는 땅콩으로 골랐습니다. 듬뿍 찍어 먹어도 fresh한 느낌. 한 입에 쏙 들어가는 크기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은 메뉴였어요. 당근, 오이, 불고기, 양배추까지 가득가득. 샐러리 맛집 중에서도 신선함은 끝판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양도 많아서 가성비까지 좋았던 샐러드 맛집입니다. 매일 오더라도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질리지 않고 건강식단을 챙길 수 있겠습니다. 다이어트를 목표로 세우다 보면 가장 걱정되면서 귀찮은 게 다이어트 식단인데 프레시셀만 있으면 걱정이 없겠습니다. 건대점에는 조용한 분위기라 저처럼 혼밥족이 꽤 많았습니다. 운동 가기 전이나 운동 끝난 후 든든하게 샐러드로 한 끼 어떠세요? 야무지게 한 그릇을 다 먹고 따뜻한 차 한 잔까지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가족들과 또 먹으려고 포장도 했습니다. 샐러드가 먹고 싶을 땐 프레시샐 드세요.